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이병준 기자입니다. 자, 한동훈 위원장의 이 폭주가 끝이 안 나는 것 같습니다. 하다하다 이제는 이번 총선을 지면은 윤석열 정부는 끝장이다, 끝난다, 이런 말을 하면서 역사의 죄인이 되는 것이다, 이런 막말을 지금 퍼부었는데, 이거는 약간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자유우파 국민들을 향해서 뭔가 좀 협박성이 짙은 그런 발언을 지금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이런 와중에 지금 그 자기의 그 비례, 이번에 그 논란의 비례대표 공천과 관련해서도 정말 적반하장식 뻔뻔한 발언을 내놓아가지고 또 난리가 났습니다. 자, 종합적으로 소식 전해드릴 텐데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그리고 추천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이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 뭐 이제 크게 보면은 대통령실과 당의 대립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당 내에서도 어떻게 보면 친윤과 친한이 이번 그 비례 공천과 관련해서 대립을 하고 있어요. 자, 친윤에서는 주먹구구 공천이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반면에 친한에서는 이거는 사천이 아니다, 뭐 비례 공천에 사각기였다, 이렇게 이제 지금 이른바 이철규 의원이라든가 뭐 권성동 의원도 오늘 또 입장을 밝혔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제 그 사무총장을 비롯해서 이제 한동훈의 측근으로 어떻게 보면 분류가 되는 사람들은 사천이 아니다, 오해가 없도록 공천을 했다, 시스템 공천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누구의 말이 맞는지는 국민들이 판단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근데 한동훈 위원장이 오늘 그 선대위 발대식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총선에 지면은 윤석열 정부는 끝난다. 그리고 역사에 죄를 짓는 것이다. 근데 아니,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려는 건지는 알겠는데 총선에서 지면 윤석열 정부는 끝난다? 왜 끝나죠? 아니, 이거를 왜 그 본인 입으로 이런 얘기를 하지? 이거는 말 그대로 절박한 심정을 가지고 있는 자유우파 국민들이 아, 이번 총선 지면 큰일 난다, 이런 의미에서 얘기하는 거지, 이걸 당대표가 왜 이런 그 예단을 합니까? 아니, 총선에서 지더라도 윤석열 정부가 어쨌든 정부 자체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잖아요. 물론 약간 이제 레임덕이 오면서 식물 정부가 될 수는 있겠지만 왜 총선에서 지면 마음대로 정부가 끝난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어쨌든 지금 대통령실과 갈등이 있는 상황에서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이건 심상치 않게 보는데 약간 이런 말을 한 것 같아요. 야, 그래도 니네가 우리를 안 입고 봐도 불만족스럽다 하더라도 불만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 안 찍어서 총선 지면은 윤석열 정부 어떻게 되는데 그대로 윤석열 정부 끝나지 않겠냐. 한마디로 잔소리 말고 그냥 우리 찍어라. 닥치고 찍어라. 약간 이런 어떤 의미도 좀 함축이 돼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한동훈 위원장이 이제 오늘 총선과 관련해서 종북 세력이 우리 사회의 주류가 되는 걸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세력은 우리뿐이다. 죽어도 서서 죽겠다는 자세로 뛰겠다. 이것도 맞는 말이 아니죠. 왜 종북 세력을 막을 수 있는 세력이 국민의힘뿐입니까? 자유통일당도 있는데. 그리고 사실 지금 그 미중 패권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나라 입장에서 종북 세력 못지않게 위험한 부류가 친중파지 않겠습니까? 근데 국민의힘이 지금 친중파들로 득실대고 있는데, 아니 종북 좌파나 친중 좌파나 이게 그게 본질적으로 뭐가 차이가 있어? 어차피 그리고 큰 범위 내에서 보면 같은 좌익인데. 자, 민주당은 오로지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 삶을 망치기 위해서 몸부림쳤고 이번 선거에도 민생을 망쳐야만 표를 더 얻어 자신들의 범죄를 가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다. 이건 더 이상 민주당이라고 부르기 어렵다. 이건 이재명의 사당인 것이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이념적으로 뭐가 잘못했다 이런 게 아니고 항상 얘기하는 게 범죄, 뭐 방탄, 이재명, 사당 이런 건데 이념적으로 좀 공격을 했으면 좋겠어요. 한동훈 위원장은. 본인이 지금 아니 뭐 물론 그러니까 본인이 좌파니까 이념적으로 차이점을 찾기가 힘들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보수 정당을 표방하면은 최소한 어떤 이념 논쟁을 해야 되는데 그냥 맨날 이재명 사당, 범죄, 윤석열 정부 망치기, 국민상 망치기 이런 그 뻔한 그 정치 공학적인 얘기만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거듭해서 말씀드리지만 문재인 좀 까세요. 문재인 좀. 이재명 까는 것도 좋은데 문재인도 좀 같이 까라고. 왜 죽었다 깨어나도 문재인을 비판을 못하는 건지 저는 그 의도가 좀 궁금합니다. 자, 이번에 지면 윤석열 정부는 집권하고 뜻 한번 펼쳐보지 못하고 끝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말을 왜, 이걸 굳이 안 해도 되는 말이거든. 윤석열 정부는 이번 총선에서 지면 끝나게 될 것이다. 이거는 이 당대표가 이런 워딩을 쓴 적이 있나? 그리고 정부가 어쨌든 여당 아니에요, 여당. 여당 당대표가 보통 우리 정부라고 하지, 왜 우리 정부를 윤석열 정부라고 칭합니까? 마치 무슨 제3자인 것처럼.
그리고 이 발언도 충격적이에요. 혹시라도 국민의힘에서 이 나라의 운명을 좌우할 중대한 총선에서 당이 져도 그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국민을 배신하는 것이다. 역사의 죄인이 되는 것이다. 야, 이거는 잠깐만. 이거 약간 도태우 후보랑 장예찬 후보한테 하는 발언인가? 그렇게도 해석이 되고, 다른 한편으로는 저희처럼 지금 국민의힘을 비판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도 보이고요. 한마디로 국민의힘이 지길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거는 국민을 배신하는 사람이다. 역사의 죄인이다. 그러니까 마치 이거는 우리 국민의힘 까는 사람은 역사의 죄인이다. 역사의 죄인이 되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거는 뭔가 자유우파 국민들 향해서 협박성 발언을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줘요. 자, 공교롭게도 우리가 2번이고 이번 총선은 22대고 오늘은 22일이 남았다. 22일 동안 죽어도 서서 죽겠다는 자세를 뛰겠다. 이 뭐 이런 말장난을 또 왜 합니까 이거는. 2번이고 22대고 22일이 남았다. 이 약간 이준석이 잘 쓰는 수법 아니야 이거. 갈수록 말장난이 좀 심해져요. 자, 그리고 비례명단. 이 선대위 발대식이 끝나고 나서 기자들이랑 만나가지고 이 비례대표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는데, 비례명단에 친분 없다. 원하는 사람 안 됐다고 사천 프레임을 씌우고 있다. 와, 진짜 이거는 진짜 이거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지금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 우리 자유우파들을 향한 그 태도가, 이거 보세요. 이거 우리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우리가 지금 원하는 사람 안 됐다고 사천 프레임을 씌우고 있대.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잘못된 공천을 하고 우파들은 죄다 학살하고 친윤도 다 빼고 그냥 친한 및 좌파들로만 쫙 채우니까 이게 대체 국민의힘 비례대표냐 민주당 비례대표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들 보고 야, 니들 원하는 사람 안 됐다고 지금 사천 프레임 씌우고 있는 거잖아. 뭐 시비 거는 거예요 이거는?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런 말을 당대표가 할 수가 있지? 최소한의 예의도 없어, 예의도. 자, 비례대표 논란에 대해서 원하는 사람 추천하는 사람이 안 됐다고 해서 사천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굉장히 이상한 프레임 씌우기에 불과한 것이다. 일각에서는 사천 프레임을 또 씌우는데 지역구 254명 비례 명단 중에서 제 친분을 가지고 들어간 사람은 없다. 글쎄, 과연 그럴까요? 한지아, 그리고 김혜지, 솔직히 누가 봐도 친한 아닙니까? 어? 아니 한지하고 김혜지는 <laughs> 친한 맞지. 한동훈 부하지 누가 봐도. 근데 제 친분을 가지고 들어간 사람은 없다? 그러면 친분의 기준이 뭐예요? 기준이? 거의 무슨 패밀리여야 돼? 아니 이거는 너무 뻔뻔하게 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닌가 좀 생각이 들고, 비례대표 공천이라는 게 자리가 한정돼 있어서 의견이 많이 있을 수는 있다. 시스템에 따라 공천하는 거라서 새로운 문제제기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할 수도 있는 것이다. 특정한 제 개인적인 생각이나 이런 게 개입될 수가 없다. 사천이라 말하는 거는 우스운 것 같다. 와, 근데 이 발언은 좀 너무 뻔뻔한 거 아닌가? 시스템에 따라 공천하는 거다? 우리는 시스템 공천을 했다? <laughs> 아니 이거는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한동훈 위원장님? 어? 아니 국민들이 다 봤잖아 그거. 그 10번 비례 10번 김미사인가 하는 애, 어? 한노총 위원장, 어? 김부겸 지지선언했던 좌파 아닙니까? 그 사람 원래 서류도 안 받았잖아. 문제 있다고 해가 막 전과 같은 거 폭력이랑 공금 횡령 혐의 전과 있다가 해가지고 서류도 안 받았다가 갑자기 다시 서류를 내달라고 하더니 면접도 안 보고 10번에 꽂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면접도 안 보고 서류 접수도 안 받은 사람을 면접도 안 보고 당선권에 꽂는 게 시스템 공천인가요? 이 얘기는 이제 양심이 있으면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어떻게 아직도 시스템 공천 얘기를 할 수가 있지? 국민들을 무시해도 정도가 있는 거예요, 정도가. 아니 이거는 이거 뻔뻔한 게 이거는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지? 자, 그리고 비례대표 명단에서 호남 배려가 부족했다는 지적에는 비대위의 박은식, 한지아나 이런 호남 출신 유능한 사람을 많이 기용했고 비례 명단도 호남 출신 인사들이 상당히 포함된 것으로 알고 있다. 이건 말장난이죠. 박은식이 지금 비례에 들어갔습니까? 한지아? 한지아는 그냥 범동교동계니까 사실 뭐 엄밀히 말하면 호남 인사라고 보기도 어렵고, 그러니까 사실상 호남 인사가 한 명도 없는 건데 뭐 이거는 뭐 그렇다 쳐요. 근데 이것도 사실은 문제가 좀 있는 게 어쨌든 호남 인사에 대해서 뭐 한 25%가량을 주겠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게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지금 약속을 안 지켰다 이런 말들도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얘기를 또 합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은 요즘 대통령실을 하루라도 안 가면 입안에 가시가 돋나 봐. 이종섭 호주 대사와 황상무 수석 논란에 대해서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는 중대한 선거를 앞두고 민심에 더 민감해야 한다는 제 생각을 말씀드린 것이다. 국민들이 소모적 정쟁으로 총선 앞 다른 이슈보다 이런 것에 관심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정리해야 한다는 필요성에서 말씀을 드린 것이다. 제 입장에는 변함이 없다. 한마디로 이종섭, 야 이종섭, 너 빨리 들어와. 당장 들어와. 그리고 공수처는 당장 이종섭 소환 통보해. 그리고 황상무 너는 좋은 말 할 때 내려와. 그 입장에 전혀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다른 거는 다 떠나서 국민들이 다른 이슈보다 이런 것에 관심을 갖고 계시다? 국민들이 이번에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 대통령실이랑 들이받고 싸우기 전까지 이종섭이랑 황상무 이슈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까? 아무도 관심 없었어요. 그 MBC나 JTBC에서나 보도했지 이게 무슨 중심이 되는 이슈가 아니었다고. 근데 한동훈 위원장이 이 얘기를 딱 하면서 야 이종섭 데려와. 그리고 공수처 하루빨리 소환 통보해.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게 이른바 전국적 이슈로 확장이 된 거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이슈를 키워놓고서 하는 말이 아 지금 국민들이 이 이슈에 관심을 갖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정리해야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게 완전 유체이탈화법이야 이게. 아 자기가 이슈를 키워놓고서 국민들이 여기에 관심을 갖고 있으니까 해결하래. 이게 뭔 말입니까 이게? 자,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혜훈 후보가 요즘 <laughs> 각성하셨어요. 그 하태경에 대해서 종북 친중 후보 no! 이렇게 딱 지르면서 이제 문자를 보낸 것에 대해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올바른 발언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종섭, 황상무? 사람들은 관심 없다. 관심 없다. 자, 오늘 SBS 이 김태현의 정치쇼에 나와가지고 하는 말이 저는 소환을 안 하는데 귀국할 이유는 없다고 보고요. 이게 맞는 거지. 아니 공수처도 오라고 한 적이 없는데 왜 자꾸 오라 말아야? 대사도 엄청 막중한 자리고 그 대사가 간단하고 할 일이 없는 자리가 아닌데도 소환 조사도 하지 않고 조사받지도 못하는데 여기 와서 소환을 기다리면서 소위 말하는 국력을 낭비할 이유는 없다고 보거든요. 이게 상식적인 시각 아닙니까 이게? 그리고 그러면 왜 공수처는 수사를 시작해놓고 이분이 출국하기 전까지 6개월 동안 한 번도 소환도 안 하고 조사도 안 하고 그러다가 왜 이제 갑자기 와서 소환도 안 해놓고 마치 도피한 것처럼 그런 악의적인 프레임을 씌워서 이런 많은 분란과 정쟁을 일으키느냐. 나는 그 공수처와 언론이 상당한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정확한 이혜훈 후보가 요즘 신의한수 보시나? <laughs> 상황을 정확하게 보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공수처가 이미 1월 달에 출국금지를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소환 통보를 하던지. 아니 한 번도 소환 통보도 안 해. 출국금지 했다고 발표도 안 해. 그러고 있다가 딱 호주 대사 임명되니까 너 사실 출국금지야? 이래가지고 호주 대사, 이종섭 대사가 오케이, 그러면 내가 호주 대사 해야 되니까 호주로 나가야 되니까 내가 출국하기 전에 조사 받을게. 그래서 자진 출석을 해서 조사를 받았어요. 조사를 받고 나온 겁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마치 무슨 범죄자가 무슨 뭐 도피를 한 것처럼 <laughs> 말도 안 되는 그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MBC를 주축으로 좌파 언론들이 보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어떻게 이게 지금 이거는 여기에 중도들이 놀아난다고 저기에? 어느 멍청한 중도 국민이 호주 대사, 주호주 한국 대사가 도피를 했다는 그 프레임성 보도에 대해서 선동을 당합니까? 말도 안 되는 정치 공작, 이거 초등학교 1학년생도 알아 그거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여당의 당대표가 이 프레임을 반박하기는커녕 오히려 본인이 앞장서서 선동을 하고 있다? 이재명보다 더 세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오죽하면 이혜훈까지도 이렇게 비판을 했겠냐고. 그리고 지금 홍준표 시장, 물론 홍준표는 고장난 시계죠, 고장난 시계인데 이 양반이 그 지금 당내 상황에 대해서 비판을 할 때는 또 이제 그 시간이 맞아요. 그러니까 고장난 시간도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는다고 오늘은 또 맞는 말을 했는데 이번 선거는 가장 최악의 선거가 됐다. 한마디로 역사상 최악의 선거가 됐다. 왜냐? 둘 다 최악인데, 둘 다 좌파인데 뭐. 아, 이재명 따까리 좌파들이나 한동훈 따까리 좌파들이나 뭐 그게 뭐 얼마나 큰 차이가 있겠습니까? 그냥 당 소속의 차이가 있는 거지. 그래서 결국에는 차악을 선택해야 되는 국민들이 가엽다. 아, 진짜 가여워요. 제 자신도 참 불쌍해지고. 물론 비례 같은 경우는 우리가 대안이 있죠. 대안이 있는데 지역구는 대안이 없으니까. 물론 뭐 이제 그 장예찬 후보라든가 도태우 후보가 나온 지역구 같은 경우는 그 후보들을 찍으면 되겠지만 대다수의 지역에서는 어쩔 수 없이 국민의힘을 찍어야 되는 정말 국민들이 가여워지는 그런 선거라는 거예요. 자, 홍준표 시장이 오늘 그 페이스북에서 이번 선거는 투표하러 갈 맛 안 나네요. 한쪽은 무자비하게 반대파만 잘라내는 뻔뻔한 공천을 하고 한쪽은 정체불명 공천을 하면서 무조건 찍으라고 한다. 소위 제3지대는 정체성을 상실하고 맥도 추지 못하니 국민들이 선택하기 참 난감할 것이다. 그래도 차악을 선택하기 위해 투표장에 가야 하는 국민들이 가엽다. 자, 이 홍준표 시장이 말한 정체불명 공천은 대구 중랑구에서 공천이 됐던 도태우 변호사의 공천을 취소하고 김기웅을 공천하는 데 대한 비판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고, 뭐 이것뿐만 아니라 장예찬 공천 취소도 그렇고 비례대 공천 취소도 그렇고 개판했잖아요, 지금. 역대 최악의 공천 파동이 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꼴을 보고도 결국에 지역구는 어쩔 수 없이 우파를 위해서, 윤석열 정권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최악을 막기 위해 국민의 힘을 찍어야 되는 국민들이 가엽다. 자, 우파 국민들은 언제까지 이렇게 불쌍하게 살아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우리가 그래도 최소한의 안전장치는 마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역구는 어쩔 수 없이 국민의힘 찍더라도 비례 같은 경우는 자유통일당을 제가 볼 때 지금 이 흐름이면은 자유통일당 충분히 15% 이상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비례에서는. 그러니까 원래 우리의 당초 목표는 자유통일당 원내 입성이었는데 목표를 좀 상향 조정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지금 국민의힘 자체가 좌파들이 득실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정통 우파를 최소한 한 10명 정도는 다음 국회에는 입성을 시켜가지고 이 좌파들로 득실거리는 국회를 견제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자유통일당이 10석 이상은 이번 총선에서 얻어야 될 필요성이 있다. 그렇게 하려면은 최소 15% 이상은 득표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최초로 만든 구호 요즘 많이 퍼지고 있더라고요. 지국비자, 지역구는 국민의힘, 비례는 자유통일당. 지국비자 여러분들 많이 많이 퍼뜨려 주시길 바랍니다. 딴 거 필요 없어요. 선거는 구호입니다. 구호. 지국비자, 지국비자. 여기 외우기도 얼마나 쉬워요. 지국비자. 지국비자 하면은 나라 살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이은자님, 예, 신규 회원 애국자 등급이 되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방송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